그리고 나서 장대 음봉, 고점에 대한 시그널이죠. 그래서 사실 요 영역은 누구의 영역입니까? 네, 안녕하세요. 저는 차트를 읽어주는 남자 주식로카입니다. 자, 오늘 함께 차트를 읽어드릴 종목은요, 바로 내일 신규 상장하는 알지노믹스에 대해서 리뷰해드리려고 하는데, 일단 신규 상장 주인 만큼 일단은 지금 상장 당일 이후에도 어떠한 흐름이 연출될 수 있는지 오늘 한번 주식로카랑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자, 연말 IPO 대어 알지노믹스가 코스닥의 입성을 임박하고 있다라고 하는데요. 자, 알지노믹스는 RNA 플랫폼 기술을 기반으로 항암과 난치성 질환 바이오 신약 개발을 통해 다양한 unmet, 바로 충족되지 않은, 미충족되는 이러한 의료 그 욕구를 충족 가능한 핵심 역량을 보유하고 있다. 그러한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뭐 제약 바이오 관련주인 것 같고요. 높은 청약 경쟁률을 기록한 데다 공모가 역시 희망밴드 최상단에서 확정이 되며 시장에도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라는 것이죠. 최근 코스닥 새내기주들이 잇따라 따상 2배 이상 상한가를 달성을 하면서 성공한 것도 또 투자 심리를 자극하고 있는 요인일 뿐만 아니라, 요즘 시장이 워낙 또 변동성도 크고 12월 달에 또 수급이 또 저조한 만큼 이러한 수급들은 어디로 쏠린다? 신규 상장주 쪽으로 또 쏠리는 만큼 이러한 또 이제 투심도 자극하는 것도 한몫하는 부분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재무적 투자자 이 파이들 역시 상장과 동시에 또 높은 수익을 거두며 엑시트할 것이다라는 관측이 나오고 있는데요. 자, 일단은 지금 뭐 어떠한 뭐 일단 경쟁률도 좀 큰 것 같고, 뭐 10조 원이 몰리면서 엄청난 또 이제 흥행을 본 것 같은데, 우리가 근데 최근에 여러분들 뭐 이렇게 흥행을 했다 해가지고 바로 뭐 급등하는 케이스도 많긴 하지만 그렇지 않은 케이스도 있고, 근데 흥행이 저조하다 해가지고 바로 빠지는 것도 아니고요. 그렇죠? 이거는 결국에는 주가 상장하고 나서 어떻게 이 주식 투자에, 이 시장에서 어떻게 반응을 하는지, 어떻게 받아들이는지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몇 가지 좀 이제 그 신규 상장한 종목들을 좀 예시로 일단 첫 번째 패턴, 두 번째 패턴, 그리고 세 번째 패턴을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요것도 일단은 요러한 세 번, 좀 여러 가지 패턴이 있지만 크게 요 큰 틀로 나눈다고 말씀을 드렸고, 제가 요것도 한번 자료를 한번 만들어서 올려드릴게요. 그래서 요거, 이 패턴들에 대한 핵심 내용과 또 자료도 제가 좀 준비해서 드릴 것이니까, 여러분들 제 영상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 좋아요 누르는 거 2초도 안 걸리니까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로카가 직접 운영을 하고 있는 주식스쿨 1번 채널이 있는데요. 제가 오늘도 장중에 속보라든가 이슈 공시 올려드리면서 장마감 이후에 내일 또 증시 캘린더 올려드렸고요. 그리고 특별히 다음 주에 또 크리스마스를 앞두고 있는 만큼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또 크리스마스 이벤트를 진행을 할 것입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요거는 무료로 이벤트 참여 가능하니깐요.
여기 채널에 들어오셔서 이러한 이벤트도 여러분들 한번 참여해 보시고, 또 제가 추첨을 통해서 아마 실시간으로 이제 그 진행을 할 수도 있고, 제가 좀 고민을 해볼 것이니까 이렇게 일단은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채널은 아까 말씀을 드린 것처럼 뭐 리딩 업체라든가 타 업체 통해서 운영 채널이 아니라 로카가 직접 운영을 하고 있고, 채널 입장 방법은 제가 영상 하단에 채널 링크를 올려두었으니까요. 클릭하시면 바로 누구든지 무료로 입장 가능합니다. 자, 일단 첫 번째 패턴이 무엇이냐면은 바로 이제 신규 상장하고 나서 급등하는 패턴이에요. 예를 들면은 자, 삼익제약 볼게요. 삼익제약 같은 경우에도 신규 상장하고 나서 어떻게 움직였나요? 자, 신규 상장하고 나서 그 다음날 갭상승을 띄우면서 상한가 달성을 했고요. 그 다음날에도 지금 점상, 지금 4연상 갔어요. 4연상. 그리고 나서 장대 음봉, 고점에 대한 시그널이죠. 그래서 사실 요 영역은 누구 영역입니까? 공모 청약하신 분들의 영역이에요. 영역이에요. 예. 그러면은 새롭게 신규 매수할 수 있는 자리는 있느냐? 그러니까 기회를 주면 들어가면 되죠. 어느 자리? 이 14,900원이라든가 12,690원에서는 우리가 좀 기술적 반등 기대해 볼 수 있는데, 그거는 좀 이제 단타 단기로서의 매매이지 스윙으로서의 매매는 아닙니다. 자, 보시면은 주가가 이렇게 움직이다가, 자, 여기죠. 12,690원 자리 잡죠. 요 자리죠. 요 자리 다음날 매수해도 괜찮아요. 예. 그리고 나서 요거 먹는 거죠. 요거. 요 정도 먹는 겁니다. 요 정도. 딱 이 자리들. 기준 라인. 그쵸? 그리고 노타 같은 경우에도 지금 신규 상장하고 나서 연달아 급등 랠리 보이면서 똑같죠? 음봉, 매도 시그널, 그 다음에 주가는 이렇게 빠집니다. 사실 요런 자리, 요런 여기도 매수 타점이기도 해요. 4만원 200원까지 한번 먹을 수 있는 요런 식으로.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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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더 올라갔네. <laughs> 그래서, 그쵸? 그래서 그만큼 이제 우리가 어느 자리에서 들어갈 것이냐, 그리고 지금에 우리가 좀 들어가도 될 만한 그런 타점이냐, 그러한 것들을 좀 파악을 하셔야 돼요. 예, 그런 점에서 일단 첫 번째 패턴은 그렇고, 두 번째 패턴 같은 경우에는 어떤 패턴이냐, 신규 상장하고 나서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예, 좀 조정을 보여. 하루 이틀 조정 보이고 반등에 성공하는 케이스입니다. 예, 대표적으로 뭐가 있었나요? 뭐 로켓 헬스케어도 있고요. 예, 그리고 최근에 쿼드메디슨 똑같죠. 요것도 일단은 신규 상장하고 나서 그 다음날 이제 갭하락으로 시작을 해서 빠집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크게 들어갈 만한 메리트는 없죠. 근데 바로 어제 여기를 뚫어주면서 올라왔어요. 그쵸? 요거는 강한 흐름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런 식으로 올라갔죠. 예. 그리고 로켓 헬스케어 볼게요. 로켓 헬스케어. 로켓 헬스케어 같은 경우는 지금 두 번째 패턴과 세 번째 패턴 모두 다 들고 있는데, 자, 요거 보시면은 두 번째 패턴이 무엇입니까? 신규 상장하고 나서 살짝 조정. 자, 그리고 14,700원 자리 잡아주죠. 그리고 하루 더 봅니다. 매수 물량 들어오죠. 그 다음날 들어가는 거예요. 요런 식으로. 이거 먹는 거죠. 그리고 나서 세 번째 패턴은 무엇입니까? 세 번째 패턴은 신규 상장하고 나서 주가가 쭉 빠져요. 빠지다가 장대 양봉으로 올라오면서 거래량 터지는 요 시점. 그래서 로켓 헬스케어가 지금 이러한 패턴도 세 번째 패턴도 들고 있거든요. 주가가 쭉 빠지다가 이제 거래량 터지면서 장대 양봉. 근데 직전에 뭐 있습니까? 매물량. 그리고 나서 이때 12일이죠. 12일날 뭐가 있어요? 보호예수 해제. 그러면은 그 다음날 지금 보호예수 해제로 인해가지고 갭하락으로 시작을 했단 말이죠. 그러면 우리가 매수 타점 어디에요? 바로 들어가요? 아니죠. 좀 더 지켜봅니다. 매도 물량 소화하고 14,700원 위로 올라올 때 요 자리죠. 요 자리. 요 자리. 들어가도 돼요. 요거 먹는 17,000까지 먹는 거예요. 요런 거. 아니면 대표적으로 제가 또 자주 예시를 드리는 두산 로보틱스죠. 두산 로보틱스. 두산 로보틱스도 보면은 자, 요거 신규 상장 하고 나서 쭉 빠집니다. 쭉 빠지죠. 쭉 빠지다가 장대양봉 뻥 거래량 들어오죠. 37,000원 자리 잡아주고 이런 식으로 상승 랠리. 예, 요러한 케이스도 있고 뭐 다양한 패턴은 많아요. 뭐 똑같이 흘러간다라고 우리가 볼 수는 없지만 일단은 지금 우리 알지노믹스 같은 경우에 내일 또 신규 상장을 당일에는 당연히 뭐 이제 뭐 신규 상장 당일에 이제 뭐 단타는 사실 그 내공 있는 분들의 영역이고 또 일단은 중요한 거는 공모청약 하신 분들의 영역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신규 상장하고 당일 우리가 좀 흐름을 봐야 될 것 같고 가장 중요한 것은 그 다음날 하루 이틀 정도가 가장 중요하다. 요렇게 좀 체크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기타 관련된 이슈라든가 공시 올라오면은 로카가 직접 운영을 하고 있는 요 주식스쿨 1번 채널에 올려드릴 테니까요. 참고하셔서 여러분들 좀 투자의 방향성을 같이 잡아드리면서 앞으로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종목들도 제가 선별해서 제가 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참고하시고 제가 매일 아침마다 당일날 부과받을 수 있는 이슈와 관련 주들도 항상 8시 30분 전에 요 자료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좀 투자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 또 조만간 크리스마스를 앞두고 있는 만큼 제가 또 내일 또 이벤트 다시 한번 공지할 것이니까요. 채널에 들어오셔서 이러한 이벤트도 함께 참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 모두 수고 많으셨고요. 내일 우리 알지노믹스가 따따블의 성공을 기원하면서 주식 로카도 한번 관심 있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모두들 평안한 밤 보내시고 저는 또 내일 실시간 채널과 유튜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예, 이상 주식로카였습니다. 감사합니다.